우리 전통 공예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알리고 보존하기 위한 공예체험박물관이 시흥에 문을 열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공예품을 감상하고 체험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소개합니다.
금방이라도 포효할 듯 주위를 압도하는 호랑이. 보리 줄기를 재료로 만든 맥간공예 작품입니다. 원앙이 매화꽃을 바라보는 작품에서는 빛과 결이 빚어내는 맥간공예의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 버려진 자개장을 활용한 자개공예 작품도 멋스럽습니다. 한국 전통공예인 옷칠공예 작품과 도구들은 옛스러움이 물씬 묻어납니다. 우리 전통공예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알리고 보존하기 위한 한국공예체험박물관이 시흥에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 공예 작품부터 현대적 감각에 맞게 재창조한 다양한 공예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왜 그 장인 정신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만들 때 시간과 정성이 정말 엄청나거든요. 아, 아름답고 이쁜 공예들이 이렇게 많다. 그리고 한 곳에서 다 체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저희 이제 박물관에서는 열여섯 가지 체험을 전시도 구경하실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전통 재료와 도구를 활용한 공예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방학을 맞은 가족들에게 인기입니다.
보통은 이런 공예 체험을 하러 갈 때 서울로 항상 나갔거든요. 근데 항상 멀리 가야 되니까 방학만 이용하고 했는데 이렇게 가까운 지역에 생기니까 언제든 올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전통 공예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박물관 측은 실용적이면서도 예술적인 공예의 다양한 가치를 알리는 시흥의 문화 플랫폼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오는 시월부터 지역 공예 산업을 육성하고 문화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한 기획 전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